안녕하세요, 한상훈입니다. 제가 어, 지난 몇 년 동안 사람들한테 별로 얘기를 많이 안 했는데 가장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낸 것 같아요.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낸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많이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정말로 왜, 왜, 왜 살아야 되는 걸까? 왜 살아야 될까, 내가. 제가 회사 운영하면서 어, 되게 많이 겪었던 일이 많은 거래 계약 당사자들이 회사를 날려먹고 그 피해를 우리한테도 주고 그러고 나서 살려달라고 합니다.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어디서 뭐 돈을 잔뜩 빌려갖고 온 건지 뭐 투자를 받은 건지 뭐 잘 출처는 몰라도 그 돈을 로 사업을 하다가 다 말아먹고 이제 저희한테 와서는 어, 뭐 투자자들이나 누군가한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어 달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계약하고 개발 시작하면은 그 돈도 다 지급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미 망해가는 회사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았어요. 그렇게 받지 못한 돈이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으로 올라갔을 때는 이제 감당하기가 점점 힘들어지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런 상황에 놓였을 때도 사실 배짱은 있었어요. 근데 배짱은 있었는데 인간적으로 힘들긴 했죠. 왜냐면 저는 회사를 사람들을 안 잘랐거든요, 거의. 제가, 제가 나가라고 했던 분들이 최초의 삼 개월을 통과하고 나서는 자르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삼 개월 이내에도 실수한 사람 중에서도 그냥 유지한 사람이 많았고 결과적으로 별로 자르지도 않았어요. 정말 <laughs> 품고 가려고 진짜 애썼어요. 근데 다들 그 마음을 잘 알아주진 못했던 것 같아요. 제가 미숙했던 거죠. 경영하는 게 미숙했던 거예요. 그런 상황에 놓이고 나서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방법도 사실 뻔해요. 거래처한테선 돈을 받지 못하고 직원들한테 급여는 나가야 되고, 정말 여유가 있는 회사면은 뭐 쌓아둔 자금에서 까서 쓴다지만은 저는 그러지 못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급한 불을 끌려고 온갖, 온갖 일들을 다 찾아봤던 거죠. 만나선 안 될 것 같은 그런 사람들도 수없이 만나봤고, 온갖 나쁜 일을 하는 사람들도 만나봤고, 제가 그때부터 세상의 어두운 면을 많이 본 것 같아요. 제가 스스로를 말할 때 내가 별로 착한 사람이 아니다, 나는 오만하고 나쁜 사람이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그때 제가 알았거든요. 나도 충분히 돈만 된다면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놈이구나. 근데 어, 정작 그분들을 도와서 뭔가를 할 때는 뭐 그렇게 된 건 없어요. 그냥, 그냥 항상 끝은 겨, 정해져 있더라고요. 끝은 뭐 아사리판이었고 다 그냥 나쁜 놈들의 결말이 똑같은 거죠. 근데 빚의 숨통은 조여오고 손 벌릴 데도 없고, 그리고 내가 정말 애써서 만들고 싶었던 거는, 그런 회사는 만들지도 못했고, 돈도 젊은 나이에 많이 벌어봤는데 그 많이 벌은 거 모조리 그냥 다 그 수많은 살려달라는 사람들, 배째라는 사람들, 말 바꾸는 사람들 보면서 다 사라지고, 그거 경험하고 나니까 야, 내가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세상을 살아야 되나? <laughs> 내가 이렇게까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서라도 살아나야 되는 건가? 내가 앞으로 사업을 하다 보면은 저런 사람들 수두룩 빽빽하게 또 만나게 될 거고, 내가 아무리 호의를 베풀어도 그 호의를 절대로 좋게 해석하지 않는 사람들도 만날 텐데 참 괴로운 일이다. 정말 괴로웠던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죽고 싶었어요.
그냥 죽고 싶었어요. 살 이유가 없다. 제가 이렇게 얘기해도 제 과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아마 저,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 제가 사업하고 나서 근 육 년, 칠 년 동안은 돈을 벌어본 게 없습니다. 모든 돈을 다 투잡하면서 일하고 알바 뛰면서 사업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칠 년 만에 만든 회사였던 거예요. 칠 년 만에. 칠 년 동안 이 어둠 속에서 처박혀서 살아왔던 거죠. 근데 그게 아, 순식간에 공중분해 되고 나니까는 세상 재밌더라고요. 아, 세상 재밌다. 그리고서는 이 죽음의 선까지 몇 번은 갔던 것 같아요. 저는 스스로 목숨을 끊는 분들의 심정을 아주 잘 압니다. 왜냐면 그 전 단계는 정신적 고통인데 진짜로 그 실행을 하게 되면 이제 물리적 고통으로 넘어가거든요. 예를 들어서 손을 끊는다, 예, 동맥을 끊는다, 여기로 안 되고 이쪽을 끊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실제로 한번 생각해 보신 분들은 여기다 칼을 한 번씩 대봤을 거예요. 어떤 느낌인가. 서늘합니다. 서늘해요. 근데 제가 그런 임계점까지 몇 번 갔다 오고서는 야, 그냥 <laughs> 이렇게 죽는 거는 절대 안 된다. 왜 안 되냐? 저한테 있어서 죽기 전에 해내고 싶은 게 하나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그래도 빚은 갚아야 되지 않겠냐. 갈 때 가더라도. 그래서 나를 믿어준 사람들이 있는데, 나를 믿고서 빌려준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그 사람들한테 면이 안 서서 갈 수는 없다. 근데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야, 그러면 그냥 장기 떼다가 다 팔면은 그 금액은 나올 텐데, 내가 내 발로 장기 팔러 왔다고 해가지고 제가 믿을 만한 친구랑 가가지고 돈 받아서 넘겨주던지, 아니면 저한테 돈 빌려준 분 하고 가서 갈까? <laughs> 그럼 도대체 어떤 사람이 그러겠어요. 돈 빌려준 분이 제 장기 다 떼가지고 저 이제 죽을 테니까 그 돈으로 빚 갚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제가 죽으면 돈이 제대로 입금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럼 그분이 마치 본인이 죽인 것 같은 죄책감을 느끼실 것 같아서 그렇게는 못하겠더라고요. 해도 뭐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든지 건네줄 만한 사람이 있어야 되지 않겠나. 내가 정말로 형제보다 가깝게 믿는 사람한테 말해서. 근데 그쯤 될 때마다 인생의 새로운 국면에 들어갔어요. 인생의 새로운 국면, 새로운 일들. 그러다 보니까 이 절벽 끝까지 갔다가 줄 하나가 보이는 거죠. 줄 하나가 보여서, 하, 그래, 그 줄 하나 잡아보자. 줄 하나 잡고서 갑니다. 그럼 또 뭔가 일어나요. 또 재밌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몇백억짜리 엠앤에이 협상건도 있었고, 뭐 몇 억짜리, 몇십억짜리 프로젝트들, 또는 어떤 해외 팀, 해외 아주 유명한 분하고 만나가지고 일을 하게 된다든지, 그게 계속 있어 왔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다 약속을 안 지키더라고요. 아주 중요한 회의를 그냥 캔슬하는 대표들도 있었고, 처음에 약속한 걸 전혀 지키지 않고 말을 바꾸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이었고, 결국 시간 지나서 보면은 저는 엔지니어니까 언제나 프로젝트의 결과를 딱 맨 마지막에 보면은, 저는 엔지니어니까 눈으로 보이는 만드는 게 있잖아요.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나머지는 뭐 한 게 없어요. 회의 자료도 내가 만들어, 제품도 내가 만들어 놨어. 그래서 제 거 코드 저장소에는 쓰이지도 않고 그냥 그렇게 만들어지고 폐기 처분된 것들이 꽤 많아요. 의료산업 쪽 일도 했었죠. 게임산업 쪽 일도 했었죠. 그렇게 하고서 일은 다 하고 돈 받은 건 없고. 재밌더라고요. 제가 공동사업하면서 그런 일을 정말 수없이 겪었어요. 지금 지난 수년 동안 아주 전문가입니다. 이 모든 걸 겪고 나서 매번 위기가 올 때마다 저한테 있어서 제일 이 세상에 아직도 제가 이렇게 남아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사실 딱 한 명 때문이에요. 딱 한 명. 나한테 이유도 별로 없이 그냥 나를 믿어서 믿고 투자해준 분. 그리고 심지어 저한테 독촉도 안 해요. 그분은. 심지어 그분은 저랑 가족도 아닙니다. 아무런 피 한 방울도 섞일 수 없는 그런 분이에요.
근데 <laughs> 그분 덕분에 제가 이 세상에서 아직도 살아있는 거예요. 갈 때 가더라도 이자까지 두둑히 쳐가지고 덕분에 내가 이 세상에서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그 얘기 한번 하려고요. 저는 제 자신을 성경에 나오는 나사로랑 비슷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흔히들 사람들이 죽었다 다시 부활한 사람을 예수님이 유일하고 뭐 첫 번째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에는 나사로라고 죽었다가 먼저 살아난 사람이 있습니다. 이미 무덤에 몇 번 들어갔다 나온 것만 같아요. 얼마나 무덤에 들어갔다 나왔는지 체감이 되냐면 꿈을 꿔도 제가 죽어가지고 영이 돼서 뭐 부모님을 만나러 가는 그런 꿈도 꾸고 이제 육신은 없으니까 저승사자한테 얘기해서 가기 전에 한 번만 부모님 꿈에라도 나타나고 가겠습니다. 그런 꿈 꾸고 그랬던 거죠. 그래서 제가 깨달은 게 사람이 사는데 이유가 있겠냐마는 사람이 죽는 것도 사람 때문에 죽고 사람이 사는 것도 사람 때문에 산다. 누군가가 나에게 베풀어준 사랑 때문에 내가 살고 그 조그만한 사랑도 없어지면은 그 조그만한 사랑도 받지 못하면 떠난다. 사람들은. 제가 깨달은 게 그거예요.
제가 지금 여기서 살고 있는 거는 딱 한 명 때문입니다. 딱 한 분 때문이에요. 그분이 저를 믿어주지 않았다면은 아, 저는 없었을 거예요. 애진작에 요단강 건넜습니다. 그래도 폐는 안 끼치고 가야 되니까 아마 쓸만한 건 싹 다 팔고서 갈 것 같아요. 근데 믿음을 줬던 사람이 있었고 그 믿음 덕분에 살아있습니다. 이 영상에 딱히 교훈이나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없어요. 그냥 제가 지난 몇 년 동안 겪었던 일들이에요. 그 안에서 뭐 이것저것 어, 유튜브 활동도 하면서 뭐 이런저런 것도 시도해보고 또 금방 포기하고 또 다, 다른 거 잡고 그랬는데 그게 다 동아줄 때문이었어요. 눈앞에 보이는 동아줄. 그 동아줄을 잡아야 됐거든요. 살아남기 위해서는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뭐 제 영상을 그분이 보실지 안 보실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기록해두고 싶더라고요. 내가 지금 왜 살고 있는지는. 저는 살고 있는 이유가 너무 명확해요. 믿음에 보답하자. 끝. 그리고 내가 만약에 정말로 믿음에 보답할 만큼 강해지고 역경을 다 이겨내고 나면은 그쯤 되면 이 세상도 아주 만만하게 보이겠지. 정말 만만하게 보일 것 같더라고요. 그쯤 되면은. 아직 저는 그 단계에는 가려면 멀은 것 같은데 거기까지 가보려고 아둥바둥하고 있습니다.
그게 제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예요. 제 젊은 날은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 이야기가 뭐 누군가에게 힘이 됐으면 좋겠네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